자, 비상교육 수학 페이지 124페이지 7번 봐볼게요. 그러면 자, 봐봐요. 2,1 그 다음에 마이너스 4,a를 지나는 이런 직선이 존재해요. 그죠? 그럼 이 직선과 이 직선, 그러면 3x 그 다음 플러스 ay는 1과 수직이래요. 그죠? 그러면 어떠한 특징이 있냐면 수직인 직선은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끼리 곱했을 때 뭐가 된다? 마이너스 1이 돼요. 그러면 두 점을 지날 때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서 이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이 뭐다? 마이너스 1이 된다. 수직일 때, 그죠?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? 자, 2,1하고 마이너스 4,a를 지나는 기울기를 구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도 y는 그 다음에 기울기, 그 다음에 기울기, 그 다음에 곱하기 x, 그 다음 플러스 y 절편 이렇게 있죠. 그럼 기울기 꼴로 고쳐야 되는 거예요. 여기가 뭐다? 기울기다. 기울기 곱하기 x. 기울기 꼴로 고쳐야 돼요. 여기를 그대로 기울기다, 여기를 그대로 기울기다 하면 안 되겠죠? 그죠? 자, 그러면 우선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와 그 다음에 이 직선은 기울기 곱하기 x 플러스 b 꼴로 고쳐줘야 되겠죠? 자, 그럼 여기서 기울기 봐봐요. 기울기의 정의는 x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기 때문에 여기를 x1, 여기를 y1이라고 하고 여기를 x2, 그 다음 y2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x2-x1분의 그 다음에 y, 그 다음에 2-y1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분의 a-1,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a-1 이렇게 들어가요. 됐죠? 그죠? 그럼 여기에 기울기가 두 점을 지날 때 기울기가 이렇게 나왔어요. 그죠? 그러면 이제 봐봐요. 여기도 자, 3x 플러스 ay는 1 이렇게 나왔죠. 그죠? 그럼 ay의 값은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이렇게 됐어요. 그럼 y는 마이너스 a분의 3x 그 다음 플러스 a분의 1 이렇게 됐죠. 그죠? 그럼 여기에 있는 기울기를 이제 고쳤어요. 그러면 y는 고쳐주고 그 다음에 기울기 곱하기 x 이렇게 고쳐줘야 되지, 여기가 기울기 이거를 읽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3이라고 읽어준다든지 a라고 읽어준다든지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. y는 꼴로 고쳐서 기울기 곱하기 x에 여기 있는 기울기를 읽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6분의 a 마이너스 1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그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 마이너스 a분의 3. 자, 여기 있는 기울기 두 기울기를 곱했을 때 뭐가 된다? 마이너스 1이 된다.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니까 뭐가 되냐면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고 이거 약분하면 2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더 이상 약분할 건 없으니까 이걸 계산해 보면 자, 2 곱하기 a의 값이니까 2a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a-1의 값은 1분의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럼 여기가 2a, 그 다음 곱하면 2a, 그 약분하면 없어지고 a-1의 값은 마이너스 2a가 되겠죠. 그러면 이 마이너스 2a는 이쪽으로 이항시켜주니까 3a, 그 다음 마이너스 1을 이항시켜주니까 1, 그죠? 그러니까 a의 값은 얼마다? 3분의 1 이렇게 되겠어요.